앞발이 왼발이 앞인지 아니면 오른발이 앞인지를 먼저 아셔야 됩니다. 축구공을 찰 때 공을 어떻게 차는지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내가 오른발로 공을 찬다. 그러면 디딤발은 왼발입니다. 즉 왼발이 앞에 있고 뒷발 오른발로 공을 차죠. 역시 그러면 스케이트보드의 앞발은 왼발이 되는 겁니다. 앞발의 위치가 엄지발가락이 살짝 나오게, 그리고 이 보드의 가운데에 발을 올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드는 내 발 사이즈 보드가 있고요. 이렇게 위치해주고 첫 번째 앞발을 먼저 나사 위에 엄지발가락이 밟히도록 이렇게 올려놓는다. 그리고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무게중심을 살짝 앞발에 싣고 보드의 중심을 잡습니다. 그 다음에 천천히 뒷발을 뒤쪽 나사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자, 앞발을 살짝, 엄지를 살짝 들고 반바퀴 돌리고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끌어서 반바퀴 돌리셔서 이렇게 보드를 11자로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시선 정면을 보시면 됩니다.